23만 원을 주고 교체를 했는데 바로 그 다음날 <laughs> 떨어뜨려서 몰라. 100% 확률로 <laughs> 1억 받기. 자, 이제 시작하는 건가요?
둘 중 더 아까운 것은 요플레 뚜껑 그냥 버리기, 쭈쭈바 꼬다리 그냥 버리기.
쭈쭈바 꼬다리 그냥 버리기. 이렇게 뚜껑을 핥아먹는 거는 약간 저희 집 고양이가 된 <laughs> 그런 기분이어서.
둘 중 하나만 평생 먹는다면 해산물만 먹기, 고기만 먹기.
고기. <laughs> 저 고기 없이 못 사는 사람인데 제가 얼마 전에 환경 캠페인을 찍으면서 많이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치만 <laughs> 고기! <laughs>
로또 1등에 당첨된다면 자랑하기, 나 혼자만 알고.
나 혼자만 알고 있기. 사람들한테 알리면 그 밤에 또 막 누가 찾아올 것 같고 저 혼자만 알고 이렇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100% 확률로 1억 받기, 50% 확률로 50억 받기.
100% 확률로 <laughs> 1억 받기.
받으면 뭐 하고 싶으세요?
받으면 뭐 보컬 레슨도 받고 뭐 그런 뭐 재활 같은 그런 운동 같은 것도 받고 한 10년간 레슨비로 잘 저축해 놓겠습니다.
휴대폰이 고장났을 때 하나만 된다면 전화, 카톡.
전화. 카톡 하기 되게 힘들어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 오래 보는 게 좀 목도 아프고 <laughs> 할머니 같네.
아무것도 안 하고 천장만 보고 누워있기, 바쁘게 일만 하기.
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보고 안 하고 천장 보고 누워있기. 근데 또 누워있으면 너무 힘들어요. 누워있으면 또 잡생각이 많아지고 나는 왜 사는가 묻가까지 <laughs> 그런 철학적인 막 주제까지 막 가더라고요.
에어팟 한쪽만 잃어버림, 어제 산 휴대폰 액정 파손됨.
어제 산 핸드폰 액정 파손됨. 저 진짜 이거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액정을 23만 원을 주고 교체를 했는데 바로 그 다음날 <laughs> 떨어뜨려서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
잠을 계속 안 자도 멀쩡함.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찜.
헉! 많이 먹어도 살 안 찌. 너무 부러워요. 먹어도 살 안 찌시는 분들. 간절해요.
둘 중 더 무서운 것은 번지점프, 귀신의 집.
번지점프. 귀신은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러다가 막 으씨 오는 거 아니야? 헐 헐 헐.
타임머신이 있다면 과거, 미래.
굳이 알고 싶지 않아요. 또 과거에는 과거의 저이기에 느낄 수 있는 또 특별한 그 감정이나 경험이 있고 또 미래에는 또 그때에만 느낄 수 있는 또 특별한 것들이 있고 그래서 너무 다 모든 순간이 달라서 그냥 지금이 좋아요. <laughs>
공연할 때 더 좋은 것은 노래, 춤.
노래. 춤을 못 춰요.
저 정말 열심히 해서 춤을 개발할게요. 여러분 기다리세요.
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저 바다에 잠겨 어두워지면 난 우리를 몰라.
둘 중 뭐가 더 중요한지 사랑, 우정.
사랑! 우정도 사랑에 속해 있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<laughs>
첫눈에 빠지는 불같은 사랑, 오래 알면서 점점 빠지는 사랑.
오래 알면서 점점 빠지는 사랑. 오래 알던 사이는 그 사람의 성품이 어떠한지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된 다음에 이젠 사랑이 이젠 깊어지는 거니까 오래 알고 지낸 사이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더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공연 시간은 낮공, 밤공.
밤공. 낮에는 조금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몸을 풀고 이렇게 웜업도 하고 하지만 <laughs> 일어나기 힘들잖아요. <laughs>
아떼오드 인터뷰 다음에도 함께 해주실 거죠?
네. 네. 네, 그럼요. 아떼오드 구독, 좋아요 많이 <laughs> 해주시고 아떼오드 유튜브 번창하시기를 바랍니다.